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문강사와 우리 엄마, 이쁜 엄마, 이쁜 엄마 이름 뭐예요?
예. 유채소요.
유채소.
예.
와, 이름 예쁘네요.
<laughs> 우리 할아버지가요.
누가 지어줬어요? 할아버지가 지어줬어요. 우리 엄마 그럼 유채소라는 이름 마음에 드세요?
예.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진 않아도 우리 할아버지가 지은 이름이라서 내가 막 넘들이 골로 독가사도 이거 채소만 먹고 있어도 좋아요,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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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그렇군요. 오늘 집에서 문강사와 한 게 뭐냐면 콩놀이.
콩놀이.
맞아요. 콩놀이 했어요.
콩놀이 하고 있어요.
아, 콩놀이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손가락을 많이 써야지 머리가 튼튼, 뇌가 튼튼해져요.
예, 예.
맞죠? 그러면 우리 엄마 콩놀이도 많이 해서 머리가 반짝반짝반짝 건강해지면 문강사도 너무 좋아하겠다. 그죠?
예, 예.
네. <laughs> 우리 엄마 앞에 콩이 있는데 어떤 색깔 콩이 있어요?
까만 콩, 흰 콩.
까만 콩, 흰 콩이 있어요. 자, 까만색 콩과 흰색 콩을 통에다 옮길 건데 먼저 오른손으로 젓가락질을 해서 오른쪽에는 검은색 콩, 왼쪽에는 흰색 콩을 옮길 거예요.
흰색. 아,
10개씩만 옮길 텐데 옮길 때마다 큰 소리로 같이 숫자를 세야 되겠죠.
야,
그러면서 한번 옮겨 볼게요. 옮겨 보세요.
예. 까만 콩 먼저 줄까요?
네.
하나,
하나.
둘,
까만색 콩이 왜 그쪽으로 가요?
뭐? 양주, 그럼 한 통에 담고 하나 흰 거 담고?
그렇죠. 그렇게 말했잖아요.
아, 흰 거하고, 그럼 이거는 흰 거 하나, 또, 둘, 둘, 셋, 셋, 넷,
네. 그렇죠. 둘. 우와, 잘하네요. 우리 엄마 젓가락질.
넷, 다섯, 다섯, 야, 다섯, 여섯,
잘 됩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잘 돼요?
꺼먹어줬나? 이건 흰기다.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여덟. 오, 잘했어요. 됐어요. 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손을 썼으니까 이번에는 어떤 손 써야 돼요?
왼손.
왼손도 써야 되겠죠?
왼손이 잘 되나?
잘 되나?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왼손으로도 똑같이 10개.
자, 그러면 이 지금 검은 색깔이 10개, 10개씩 담겨 있어요. 그죠?
예.
10개까지 했어요. 자, 10개 다음에는 숫자가 뭐예요?
20개.
예?
20개.
10개 다음에 20개예요?
그러면 10개 되면 15개?
10개, 10 다음에는 뭐예요?
열 다음에 20개. 20개 되면 30개. 30개 되면 40개. 그럼 무자라고?
아니요. 10 다음에는 <laughs> 11이잖아요.
20. 아, 그래 하라고?
네.
11로 그러면 11개를 다 또 주라고?
그렇죠. 11개에서 이제 20개까지 가면 10개를 줍는 거겠죠. 자, 왼손으로.
하나, 둘,
네. 오, 왼손도 잘하네요.
셋.
잘 됩니까? 오, 안 되네요.
안 될 때 되고, 될 때 되고, 지금 지금 다 되고.
아, 그런 거예요?
자꾸 흰게 집히는
잘 안 됩니까? 빨리 하세요.
셋, 넷, 모르겠다. 흰게 집이
다섯.
여섯,
큰 소리로 외쳐야죠.
여섯, 일곱, 일곱,
와, 우리 엄마 왼손도 잘하네요.
여덟, 여덟,
네.
아홉,
18, 19 이렇게 가야죠.
아홉, 열아홉, 그러면 열아홉.
네. 네.
그러면 이제 스물이가
네.
잘한다 김 두 개 스물,
<laughs> 네. 쉽지 않죠?
응, 스물.
자, 20개 잘했습니다, 엄마. 우와, 잘했어요. 왼손도 우리 엄마 젓가락질 잘하네요. 자, 그러면 이 젓가락 놓고 손을 많이 썼기 때문에 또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반짝반짝반짝. 그렇죠. 자, 하나하나 손가락 1, 2, 3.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응. 어우, 어이구, 잘했습니다. 뭐, 손가락이 먼저 가고 <laughs> 숫자는 늦게 가고 그런.
1, 2, 3, 4, 5, 6, 7, 8, 9, 10.
네, 잘했습니다. 박수. 오늘 콩놀이 줍기 재밌었어요, 엄마?
야, 재밌었어요.
우리 엄마 이제 오늘 콩놀이 줍기 했으니까 머리가 내가 어떻게 됐을까요?
네가 좀 맑아지지?
맑아졌어요.
네가 맑아진데 큰일.
<laughs> 맑아졌는데 머리가 왜 간지러워요?
머리 까마이.
아, 그래요? <laughs> 자, 엄마 오늘도 수고했어요. 자, 하트 딸내미한테 하트 날려줘야죠. 하트.
뭐야 하트?
하트.
이리?
네. <laughs> 사태질하는 겁니까? 지금 저한테. 하트.
이라는 거야, 이라는 거야, 이리, 이리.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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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막내.
네. 우리 막내 사랑합니다. 빠빠이.
빠빠이.
아, 잘했습니다.